안녕하세요. 블리드 그린입니다. 트레이 영의 아틀란타를 맞아 1, 2차전 모두 여유롭게 공수 모두에서 압도하며 홈코트를 사수한 보스턴. 이제 스테이트팜 아레나에서 두 경기를 치릅니다. 아무리 첫 두 경기가 여유로웠다 해도 플레이오프에서 원정은 누구를 상대해도 쉽지 않습니다. 거기다 아틀란타가 2차전에서 잠시 보여줬던 small ball은 충분히 위협적이었기 때문에 방심하면 충분히 질 수 있습니다. 2라운드 상대 필라델피아가 브루클린을 상대로 3대0으로 크게 앞서 있기 때문에 보스턴 역시 한 경기를 내줄 여유는 없는 상황. 고향으로 돌아온 브록던과 브라운의 활약이 기대됐습니다. 오늘의 선발은 스마트, 화이트, 브라운, 테이텀, 호포드입니다. 그럼 오늘도 보스턴 팬이 해보는 경기 리뷰 시작합니다. 아틀란타는 시작부터 zone defense 카드를 꺼내듭니다. 다만 보스턴은 zone defense의 빈틈인 top에서부터 공을 잡고 사이드로 내어주며 만든 open shot이나 high pick and roll과 drive and kick 방식으로 오픈 3점 기회를 많이 잡으면서 득점을 생산했고 카펠라와의 mismatch를 이용하기도 했습니다. 보스턴은 1, 2차전 모두 뛰지 못했던 그랜트를 벤치에서 투입시킨 마줄라 감독의 선택은 적중했습니다. 좋은 수비와 spacing을 경기 내내 제공하면서 첫 두 경기를 뛰지 못한 설움을 씻었습니다. 브록던 역시 1986년 빌 워튼 이후 프랜차이즈 역사상 처음으로 식스맨상을 수상한 선수답게 pick을 이용한 오픈 3점을 좋은 슛감으로 마무리하는 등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또 1차전에서 재미를 봤던 로버트 윌리엄스가 top에서 공을 잡고 카펠라를 끌어올리며 골밑으로 feeding해주는 전술이 오늘도 통하는 듯 보였습니다. 테이텀 역시 쿼터 막판 투입되어 여유롭게 3점 2개를 성공시키는 등 1쿼터에만 보스턴은 9개의 3점을 성공시키며 프랜차이즈 역사상 플레이오프 한 쿼터 3점 성공 개수와 타이를 이루며 아틀란타 역시 빠른 페이스와 paint zone 공략을 앞세운 공격이 매서웠지만 기선제압에는 일단 성공합니다. 양팀 모두 환상적인 슛감을 자랑했고 첫 두 경기에서 수비에서 최악의 모습을 보인 영이 2연속 수비를 성공하면서 아틀란타가 역전합니다. 오늘은 스마트까지 3점 슛감이 올라오면서 득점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수비가 첫 두 경기와는 완전히 딴판이었고 트레이 영의 돌파 억제가 쉽지 않았습니다. 또 디존테 머레이가 2차전 활약과 같이 로버트 윌리엄스가 drop coverage를 하는 사이 tough shot들을 많이 넣어주면서 다시 아틀란타가 앞서기 시작하는데요. 보스턴은 1, 2차전의 승리의 기반이었던 paint zone 공략을 멈추고 3점이나 mid-range pull-up에 의존하면서 전형적인 안 풀리는 보스턴 경기를 하는 동안 아틀란타는 paint zone 공략을 적극적으로 하면서 점수차를 크게 벌립니다.
트레이 영이 코트에 있을 때 오히려 페이스가 느려지는 아틀란타의 이번 시리즈 양상과 같이 영이 복귀하자마자 보스턴의 open shot들이 계속 만들어지며 추격하는 분위기 속 전반이 종료됩니다. 전반 아틀란타에게 무려 65%의 필드골을 허용하며 최악의 수비를 선보인 보스턴. 이 경기를 이기기 위해서는 수비 방식을 바꿀 필요가 있었습니다. 후반 초반에는 전반과 다르게 의식적인 paint zone 돌파와 공격을 진행했고 아틀란타의 공격에서 나오는 실수를 놓치지 않고 빠른 전개를 하며 결국 스마트와 브라운의 장기인 backdoor cut으로 동점까지 만들어냅니다. 이후 트레이 영의 활약으로 다시 점수차는 벌어졌지만 그래도 공격 전개 방식은 바뀌지 않습니다. 전반과 같이 머레이와 영에게 drop coverage를 쓰면 실점 공식이라는 것이 증명됐지만 수비 방법 역시 바꾸지 않으며 계속해서 실점을 내줍니다. 아틀란타의 공격이 제대로 터지면서 불리한 상황이 됐지만 그랜트의 3점으로 쿼터 마무리는 잘 해내며 추격의 불씨를 살렸습니다. 브라운은 3쿼터 초반까지 파울 트러블 등으로 리듬을 찾지 못했지만 4쿼터 초반 좋은 돌파로 추격전의 선봉에 섭니다. 양팀은 이후 공방전을 펼쳤는데 보스턴의 수비는 계속된 drop coverage에서 약점을 드러내며 트레이 영과 머레이에게 쉬운 mid-range 점수를 계속해서 내줍니다. Drop coverage를 과감히 버리고 스위치를 선택했어야 하는데 계속된 실점이 이어졌고 결국 쿼터 중반 호포드에게 트레이 마크를 맡기는 스위치로 수비 방식을 바꾸면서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막판 추격전에도 트레이와 머레이의 big shot들이 터지면서 역시 원정은 원정이다를 보여주며 아쉬운 패배를 떠안습니다. 물론 여전히 2대1로 리드하고 있고 아틀란타는 거의 완벽한 경기를 치른 끝에 겨우 홈에서 보스턴을 이긴 만큼 사실 오늘의 패배에 큰 걱정을 하진 않지만 수비 시의 coverage에서 다른 방식을 탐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틀란타는 호포드에게 트레이 영을 매치시키는 방법을 선호했는데 호포드가 트레이를 막을 수 없다면 다른 선수로 스위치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최소한 drop coverage는 빠른 백코트 선수들의 먹잇감이 된다는 것이 완벽히 밝혀진 경기였어요. 공격은 문제없이 잘했고 수비에서의 대처법을 만들어낸다면 문제없이 5경기 만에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